안녕하십니까. 밝은자리연구원 원장 김원장입니다. 제가 유튜브 부동산 영상에서 어, 서칭을 하다가 재미난 집터 하나를 발견을 했습니다. 대지가 백십육 평인데 충청북도 어느 곳에 있는 음, 어, 빈 집입니다. 상당히 넓어 보이는, 음, 마당이 넓, 넓습니다. 넓어 보이는 집입니다. 금액은 노출이 안 돼 있어서 얼마에 매물로 나온 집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어, 제가 이 영상이 좀 신기하다라고 어, 이렇게 생각하는 게 뭐냐면, 보세요. 일반적으로 어, 명당 집터가 있으면 그 터의 전부가 명당 집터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이 집은 신기하게도 대문, 이곳이 대문입니다. 이것이 대문이고 이쪽이 마당이고 또 이게 행랑채고 이게 본채입니다. 그런데 이 집터에는 약 한 열다섯 평 정도나 될까요? 열 평에서 열다섯 평에 명당 혈이 맺혀 있어요. 어디에 있냐? 이 마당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행랑채와 이 본채는 마이너스 일, 이의 음에너지 땅이에요. 마이너스 일, 이는 큰 해가 없습니다. 명당터는 아니지만 사람이 사는데 중병을 얻지 않아요. 마이너스 일, 이는 일종의 무해무득한 자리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그런데 아주 좋은 명당혈이 이 마당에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혹시나 이 집을 사게 되거나 또는 매수를 하신 분이 계시다면 제 영상을 본다면 그분은 아주 행운이겠습니다. 본인의 집에 또는 본인이 산 집에 어, 대명당 혈이 있다는 게 그 믿기지가 않을 겁니다. 그래서 그분이 운이 좋은 분이라면 어, 제 영상을 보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저는 이곳이 어딘지를 모르겠어요. 어, 충북 어느 곳인데 번지도 가격도 모릅니다. 음, 그분이 제 영상을 보신다면 저한테 전화 한 통 주세요. <clears throat> 에, 이 터에다 집을 짓고, 여기는 마이너스 일, 이의 비명당이니까 여기는 뭐 생활을 하시고 잠은 이곳에서 주무세요. 명당터에서 잠을 자야지 병이 치유가 되고, 심지어 양에너지가 강한 자리는 암세포도 죽습니다. 이곳에서. 그래서 시한부 인생, 뭐 일 개월 암 선고, 또 삼 개월, 육 개월 그 암 선고 받으신 분들이 인생을 정리하려고 산속으로 들어갔는데 암이 다 사라진 사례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 암이 치유된 장소의 자연인 같은 분들의 그 집을 이렇게 에너지를 체크해 보면 거의 팔, 구십 최고 단계의 명당 혈파가 나옵니다. 신기하죠? 걷지도 못한 분들이 그곳에 들어가서 아주 건강한 자연인이 됩니다. 참 자연의, 자연은 스스로를 치유할 수 있는, 음, 그런 장소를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그게 명당 혈처입니다. 이곳입니다요. 어, 집터가 백십 평인데 넓게 보이죠? 이 마당이 넓어서 그런 것 같아요. 여기에 장독대도 있고 명당터가 이곳입니다요. 이곳이 명당 터전입니다. 한번 그려볼까요? 한 십오 평 정도 남짓 되지 않나 싶어요. 열 평에서 열다섯 평 사이입니다. 어, 이거 창고하고 이 행랑채 그리고 본체는 비명당입니다. 그러나 에너지가, 음에너지가 강하지 않아서 사시는 분한테 치명적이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땅 속에 에너지 체계가 어떤 건지, 어떤 건지 모르시기 때문에 아무 집에서나 사시는 거예요. 시골에 집을 사면 다 똑같은 집인 줄 아시는 분들이 많아요. 들어가 살면 중병을 얻어서 죽, 죽을 수도 있는 집들이 시골에는 다 숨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혹시 지금 살고 계시는 데서 오래 살았는데 몸이 계속 안 좋아지고 그곳에서 암에 걸리고 중병을 얻고 잠자리가 편안하지 않다면 그 집터가 음혈자리이거나 반음 반향이 흉지이거나 그래요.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에, 한 곳에서 오래 사셨는데 건강이 계속 나빠진다고 어, 느끼시면 그 집에서 빠져나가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그런데 음혈에 사시거나 음지에 사시는 분들은 이사 가도 또 그 자리 들어갑니다. 그거는 어떻게 말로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조상이 명당에 계신 분들은 이사를 가도 명당 집터로 대부분 들어갑니다. 그 조상이 흉지라든가 음에너지가 강한데 조상이 있으면 그 후손들은 대부분 명당에서 못 살고 다 음지에서 삽니다. 그리고 음에너지가 강하고 또 반음 반양에 터에서 사시게 되면 몸이 계속 아픕니다. 제 말 허투루 듣지 마세요. 한 곳에 오래 사시면서 몸이 아프고 병을 얻었다 하면 그 집은 떠나야 되는 거예요. 근데 떠나도 또 그런 집을 얻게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어떻게, 왜 그런지는 저는 감을 잡고 있습니다만 그걸 여러분들한테 설명하기가 믿으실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이 마당에가 명당혈이 결별되어 있어요. 좀 더 어, 살펴드릴게요. 여기는 이제 정확하게 그릴 수 있습니다. 이 본체에서 바라본 우측이 이, 그 대문이고요. 여기가 아까 장독대입니다. 여기서는 정확하게 그릴 수가 있습니다. 요 보였던 창고 겸 이쪽은 행랑처고요. 여기 화단인지 아니면 예전 건물터인지 텃밭인 것 같아요. 여기가 예전에. 요 이끼 푸르스름하게 이끼가 끼어 있죠. 이 수분하다는 뜻이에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명당 혈처는 건조하지 않아요. 물이 나는 것처럼 수분한 자리들이 푸른 이끼가 끼어 있기도 하고 그래요. 명당 묘터에, 대명당 묘터를 이렇게 광중을 파면 촉촉한 흙이 나옵니다. 뭐 건조한 마소토 그런 거 안 나와요. 짝대기 풍수들은 그런 명당을 광중의 혈토가 어떻게 생겼는지도 몰라요. 흙의 색깔로 명당터를 구별하는 게 아니에요. 무슨 오색 비토가 나오고, 나오고 박환된 둥그런 비석 비토가 나왔다 해서 그 자리가 명당터가 아닌 거예요. 명당터에는 양에너지, 우선해야 하는 양에너지가 나와야지 명당터인 거예요. 무슨 흙 색깔로 진토가 나왔느니 뭐 오색 비토가 나왔더니 그 다 오색 비토 나온데 음에너지 자리 많아요. 알지도 못하면서 아는 척 하는 사람들이 세상에 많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듯이 유튜브에 수백 명의 그 풍수 중에서 명당터 잡는, 잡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어요.
전부 다 남의 묘에 가서 조선시대에 그 이미 발복한 집안의 묘에 가서 명당이다, 아니다. 그러면 그 명당자리가 발복한 집안의 유명한 사람의 묘가 명당일 확률이 높습니까? 비명당일 확률이 높습니까? 그런데 가서 명당이라고 그러고 본인은 흉지 잡고 다니고 남의 묘 가서 간평하고 다니는 사람들은 별것이 없어요. 본인이 명당 못 잡으면서 남의 묘만 간평하고 다니는 거예요. 에너지가 어떻게 몇 평인지도 몰라요. 그 사람들은. 반음 반향이 뭔지도 몰라요. 땅속에서는 신비롭게도 명당터에서 명당 혈파가 나와요. 반음 반향이 뭐냐면 이 초 간격, 육 초 간격, 이십 초 간격으로 반전을 해요. 이십 초 간격으로 양에너지가 일 초, 이 초 이렇게 이십 초간 양에너지가 우선해야 하는 에너지가 나오다가 딱 이십 초가 되면 반전을 해서 거꾸로 반시계 방향으로 음에너지가 또 이십 초 나오고, 이걸 지구가 생긴 이래 그 자리에서 계속하고 있어요. 음에너지 나왔다, 양에너지 나왔다, 냉탕, 온탕, 냉탕, 온탕. 그러니까 그런 집에서 사는 사람들은 뇌출혈, 뇌졸중에 걸리고 정신이 피폐해져 버리고, 그런 묘의 조상을 모시면 후손이 정신병자, 광인, 살인마 이런 사람들이 나와요. 후손이. 이 사주팔자도 조상, 묘혈에 종속돼 있어요. 대명당의 조상이, 조상이 묘를 쓰고 그 후손이 태어나면 굉장히 좋은 사주팔자로 태어나요. 사주팔자도 명당이나 흉지에 종속돼 있어요. 이건 무서운 진실이에요. 자, 한번 보실게요. 이 집이 그 집터 안에 명당이 있어서 제가 그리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뭐 별 의미가 없는데, 대부분 명당 집터, 집터에 안, 집이 앉아 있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는 본체는 비명당에 앉아 있고 앞에 텃밭이 <laughs> 명당터입니다. 그 명당터의 경계를 한번 그려드릴게요. 여기 이, 이 창고 있는 이 지점부터가 명당 혈처입니다. 이렇게 쭉 이렇게 직진합니다. 이렇게 여기까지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서 쭉 이렇게 합니다. 여기서도 이 담장 넘어가지는 않, 않아요. 이 담장 밑으로 해서 가다가 이 장독대 딱 그 지점 근처에서 혈이 이렇게 생겼어요. 아, 이게 충북 어느 그 부동산 매물로 나와 있는 어느 집에 마당에 이 화단, 저 뭐지, 이 텃밭에 이 혈이 맺혀 있어요. 이렇게.
이게 참 뜻밖의 이런 걸 본 적이 없어가지고 처음으로 이거 하나 만드네요. 영상을. 대체로 명당 집은 그 전체 면적의 대부분이 명당이거나 그러는데 여기는 마당에 명당이 쓰이지 않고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 명당 터는요, 이렇게 좌청룡 우백호 안산이 있어서 그 안에 형국 자체는 보국으로 만들어 있다면 명당 혈처는 이렇게 딱 면적이 나옵니다. 이렇게 대충 좌청룡 우백호 안산 주삭이 있고 내천수가 있으면 그 안쪽 어디쯤 대체로 명당이겠거니 이렇게 생각을 해요. 모든 짝대기들이 그렇게 알고 있어요. 그러나 명당 혈처는 이렇게 면적이 딱 정해져요. 이렇게 나와요. 신기하게도 사각형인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땅 속에 이런 사각형 에너지 체계가 있단 말씀이에요. 이 사각형 에너지 명당 혈판, 큰 혈판은 몇 평까지 있냐면 팔백만 평까지 있어요. 팔백만 평. 그게 포항제철, 영일만이 바닷속까지 이렇게 쫙 혈판이 바닷속까지 뻗어있는 그게 팔백만 평이에요. 광양제철은, 광양제철은 횡으로 팔백만 평이에요. 동일해요. 광양제철소도 팔백만 평, 바닷속까지 다 혈판이에요. 서울대학교 캠퍼스는 공대부터 시작해서 관악경찰서 있는 데까지가 백만 평의 혈판이에요. 서울대. 연세대 십이만 몇천 평, 고려대 십이만 몇천 평, 동국대 십이만 몇천 평에 십여만 평이나 할게요. 그냥. 강북에서 가장 좋은 혈판이 대학 혈판이 연세대, 고대, 동국대가 각각 십이만 평의 이런 명당 혈판이에요. 서울대는 백만 평이에요. 대충 무슨 산, 이 명당 에너지가, 지기가 산 능선을 따라서 갈지자 행보를 하고, 어? 그거 아니에요. 여기서 솟아난단 말이에요. 이 자리에다가 집을 지으셔야 돼요. 이 자리에서 천막을 치고라도 여기서 잠을 자셔야 돼요. 그러면 건강도 좋고 아주 행복한 삶이 이어져요. 건강하고 장수한 삶을 살 수 있어요. 부귀 영화는 조상이 명당에 들어 계셔야 얻는 것이고, 건강하고 장수는 여기서 이 명당 혈처에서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이 안에서는 바이러스도 죽어버려요. 코로나도. 이 명당 혈파 때문에. 이 수변한 이거 보세요. 이끼가 자라는 것처럼 땅이 수변합니다. 이 토지, 토질이 명당터는 건조하고 고실고실하고 그런 자리가 아니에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것하고 완전히 달라요. 명당 혈판, 명당터 가면 여기서 물이 나지 않는가 싶을 정도로 토, 토, 땅이 촉촉합니다. 광중도 파면 물 나오는 거 아니야 할 정도로 땅이 촉촉해요. 짝대기 풍수들이 오십 년 짝대기 하고 백 년 짝대기 한 사람들 유튜브에 있더라고요. 평생 명당터가 어떻게 생긴지도 몰라요. 그 사람들. 풍수를 강의해서는 명당터를 못 잡는 거예요. 책을 백 권을 읽어도 이런 혈처는 못 잡아요. 타고나는 거예요. 천년에 몇 명밖에 안 나와요. 이 에너지가 여기서 나온다는 걸 아는 사람은 천년에 몇 명이 안 나와요. 백 년에 몇 명이나 나오겠어요. 저 같은 사람은 천년에 몇 명 안 나오고, 일반적으로 묘혈 정도 잡을 사람들은 지금도 전국에 십여 명 정도는 계실 거예요. 아마 전라도에 한두 명, 경상도에 한두 명, 십여 명 이내로 계실 거예요. 명당을 잡을 수 있는 사람. 근데 그분이 누군지는 모르죠. 일반인들은. 저는 알죠. 왜냐, 국도 같은 데를 가보다 보면 묘가 쓰여진 지 얼마 안 됐는데 딱 정혈 자리에서 명당 혈파가 나온 묘들이 있거든요. 그렇다면 명당터를 잡는 분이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나 저 같은 능력은 그분들하고는 달라요. 저는. 이 지구 안에 있는 모든 구글어스라든가 카카오 맵만 있으면 사하라 사막이든 아마존강이든 툰드라 지역이든 우크라이나 전쟁터든 명당 혈처가 어디 있는지를 칠 초만 알아요. 칠 초. 지도가 있으면. 그리고 반은 반향 이십 초를 기다려야 되고요. 최대 이십 초가 걸려요. 보십시오. 이 충북 어느 시골집에 그 영상에서 이렇게 화살표를 그려놨는데 이 자리가 명당터에 화살표 그려 제가 그린 거 아닙니다. <laughs> 어떻게 알고 여기다가 이게 화살표를 그려놨을까요? 여기를 이곳이다라고 표시하려고 했는데 공교롭게도 딱 명당터를 이렇게 가리키고 있습니다. 화살표가. 그래서 보셨듯이 음, 토지가 백십육 평인데 에, 건물에는 건물은 명당터가 아니고 요 마당에 명당이 결렬되어 있습니다. 어, 이 집에 사시는 분이거나 또는 뭐 또 새로 구입하셨거나 하시는 분은 만약 그분이 제 유튜브 영상을 봤다면 이곳에다가 집을 짓거나 천막이라도 치고 여기서 주무셔야 돼요. 그래야 건강하고 장수하실 수 있습니다. 그 대문 방위도 맞춰야 되는데 에, 집을 짓게 된다 하면 저한테 전화 한 통 주세요. 아주 이 영상을 보게 되면 행운을 얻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재밌었나요? 그냥 유튜브 부동산에서 명당터가 있는 매물이 나왔나 한번 살펴보다가 어, 충북, 충북에 있는 특별한 마당에 명당이 <laughs> 결렬되어 있는 집을 한 채 발견해서 간단하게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이상입니다.